와, 씨, 이거 어떻게 건너?
걸어서 건너자 어떻게
아이, 누가 그렇게 물어봤어? 이씨.
밑에만 보면 돼.
밑에 다 뚫렸는데 밑을 어떻게 안 봐. 오, <gasps> 개 무섭네. 다리 후들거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주에 있는 이제 간현 출렁다리에 왔어요. 제가 전에 한번 와봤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출렁다리를 못 건너서, 근데 오늘도 못 건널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을 방금 다녀왔는데 괜히 저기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화장실이라고 써있어서 불안한 심리에 다녀왔습니다. 한 계단이 500 몇 개 된다는데 잘 올라갈 수 있을지. 오늘 근데 날씨가 좋아서 잘 올라갔다 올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직 초반이라 다들 웃고 있는데 계속 웃을 수 있을지. 무서워. 안 건너려고 했는데 건너야 되네. 왜 애기도 가냐? 겁도네. <laughs> 아빠 들어가 먼저.
혼자 들어가서 뭐야?
<laughs>
나오지도 못하고.
여기다가 바코드를 댑니다. 그러면은 문이 짜란.
그 전에 얼음 건너가야 돼.
와, 씨, 이거 어떻게 건너?
걸어서 건너자 어떻게
아이, 누가 그렇게 물어봤어? 이씨.
밑에만 보면 돼.
밑에 다 뚫렸는데 밑을 어떻게 안 봐. 출렁다리 앞에 왔습니다. 아, 와. 아, 이거 무거운 아빠랑 가면 안 됐어.
내리상 가면은
<laughs> 우와, 우와, 씨. 와, 우와. 지금 제 뒤에 view가 이렇습니다.
와, 씨. 다리 후들거려. 와, 씨. 이게 안전하긴 할 텐데. 오! <gasps> 와, 밑에 대박 사건. 다리가 후들거려요. 저 원래 중국에 장가계 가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지금 약간 그런 생각이 싹 사라지네. <laughs> 개 무섭네. 저보다 우리 할머니가 더 잘 가. 아니, 이거 흔들면 안 되는데 누가 흔들어가지고. 저는 그래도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정도 남았고요. 저번에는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무서운 것도 있고 시간이 안 돼서 여기 못 건넜는데, 으아, 으아, 벌! 이제 세 번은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아요. 무서워요. 근데 원주 오시는 분들은, 으아, 으아, 빨리 가자. 다. 어? 저 뒤에. 원주 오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셔도 돼요. 원주 시민은 1,000원이고요. 주민등록 그거 갖고 와야지 원주 시민 1,000원이고, <laughs> 저 무서워서. 그리고 이제 원주 시민 아니신 분들은 3,000원인데 2,000원을 지역 상품권으로 주기 때문에 여기서 쓰실 수 있어요. 드디어 왔다. 여기서 보는 view는 제가 여길 건넜습니다.
언니는 이쪽 잡.
나도.
아까 이렇게 흔들고 왔어.
흔들면 안 돼, 이런 거. 아빠 안 무섭다 했더니 아빠도 다리 후들거렸대. <laughs> 저 다리 후들거렸어.
울 뻔했어, 울 뻔했어. 넌 돌아갈래도 안 했어. 무서워가지고 혼났네. 아유.
아이, 거짓말을 해도 어지간히 좀 깨라.
무서워가지고 다리가 막 후들후들 떨리더라고, 막.
그걸 누가 고집했나 참.
아, 이제 저는 내려가 볼게요. 안녕. 나 믹스. 바닐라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아이스크림. 이거 타지에서 오시면 이거 상품권으로 사드시면 돼요. 아무것도 안 한다.